이사야서 삼십 장. 이집트의 도움은 헛되다. 불행하여라 반항하는 자식들. 주님의 말씀이다. 그들은 계획을 실행하지만 그것은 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며 동맹을 맺지만 내 뜻에 따라 한 것이 아니다. 그들은 죄악에 죄악을 더할 뿐이다. 그들은 내 뜻을 물어보지도 않고 이집트로 내려가서 파라오의 보호 속에 안전을 찾고 이집트의 그늘 속에 피신하려 한다. 그러나 파라오의 보호는 너희에게 수치가 되고 이집트의 그늘로 피신함은 지옥이 되리라. 제후들이 이미 초안에 있고 사신들이 이미 하네스에 다다랐지만 자기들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민족에게 모두 수치만 당하리라. 그 민족은 도움도 이익도 되지 않고 수치와 모욕만 줄 뿐이다. 네겝의 들짐승들에 대한 신탁. 위험과 고난의 땅, 암사자와 으르렁대는 수사자와 독사와 날아다니는 불뱀의 땅을 거쳐 그들은 나귀 등에 재물을 싣고 낙타 등에 보화를 실어 이익이 되지 않는 민족에게로 간다. 이집트의 도움은 헛되고 허황될 뿐이니 나는 그것을 움직이지 못하는 라합이라고 한다. 순종하지 않는 백성. 이제 너는 가서 이것을 그들 앞에서 서판에 적고 책에 기록하여 훗날 영원한 증거가 되게 하여라. 이들은 거역하는 백성, 거짓된 자식들이며 주님의 가르침을 들으려 하지 않는 자식들이다. 이자들은 선견자들에게 계시를 보지 마시오 하고 예언자들에게 우리에게 올바른 것은 예언하지 말고 솔깃한 말이나 하고 환상 같은 것들이나 예언해 주시오. 정도를 버리고 바른 길에서 벗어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에 대한 말은 우리 앞에서 이제 그만하시오 하고 말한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이 말을 배척하고 억압과 탈선을 믿어 그것에 의지하니 이 죄는 너희에게 점점 부풀어 올랐다가 떨어지는 갑자기 일순간에 부서져 내리는 높은 성벽의 돌담과 같으리라. 그것은 옹기 그릇이 부서지면서 산산조각으로 깨져 그 깨진 것들 가운데에서는 아궁이에서 불을 담아내거나 웅덩이에서 물을 퍼낼 조각 하나 찾지 못하는 것과 같으리라. 필사적인 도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회개와 안정으로 너희가 구원을 받고 평온과 신뢰 속에 너희의 힘이 있건만 너희는 싫다고 하면서 아닙니다. 말을 타고 도망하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므로 너희가 도망치게 되리라. 날랜 말을 몰고 가렵니다 하였으니 너희의 추격자들이 날래게 쫓아가리라. 한 사람의 고함에 천명이 도망치고 다섯 사람의 고함에 너희 가운데 몇만 명이 남아 산꼭대기의 깃대처럼 언덕 위의 깃발처럼 될 때까지 너희는 모두 도망치리라. 구원의 때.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자비를 베푸시려고 기다리시며 너희를 가엾이 여기시려고 일어서신다. 주님은 공정의 하느님이시다. 행복하여라, 그분을 기다리는 이들 모두. 정녕 예루살렘에 사는 너희 시온 백성아, 너희는 다시 울지 않아도 되리라. 내가 부르짖으면 그분께서 반드시 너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들으시는 대로 너희에게 응답하시리라. 비록 주님께서 너희에게 곤경의 빵과 고난의 물을 주시지만 너희 스승이신 그분께서는 더 이상 숨어 계시지 않으리라. 너희 눈이 너희의 스승을 뵙게 되리라. 그리고 너희가 오른쪽으로 돌거나 왼쪽으로 돌 때 뒤에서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리로 가거라 하시는 말씀을 너희 귀로 듣게 되리라. 그러면 너희는 은을 입힌 너희의 추상들과 금을 입힌 너희의 주물들을 더럽게 여겨 그것을 오물처럼 내던지며 사라져버려라 하고 말하리라. 그분께서 너희가 밭에 뿌린 씨앗을 위하여 비를 내리시니 밭에서 나는 곡식이 여물고 기름지리라. 그날에 너희의 가축은 넓은 초원에서 풀을 뜯고 밭일을 하는 소와 나귀는 삽과 거름대로 까불려 간을 맞춘 사료를 먹으리라. 큰 살육이 일어나는 날 탑들이 무너질 때 높은 산 위마다 솟아오른 언덕 위마다 물이 흐르는 도랑들이 생기리라. 또 주님께서 당신 백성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당신의 매를 맞아 터진 곳을 낫게 해주시는 날 달빛은 햇빛처럼 되고 햇빛은 일곱 배나 밝아져 이레 동안의 빛을 한데 모은 듯하리라. 아시리아에 대한 심판. 보라, 주님의 이름이 멀리서 오신다. 그분의 진노가 타올라 연기에 자욱하고 그분의 입술은 분노로 가득하며 그분의 혀는 집어삼키는 불과 같다. 그분의 입김은 목까지 차오르는 경류와 같다. 그분께서는 겨레들을 파멸의 채로 뒤흔드시며 민족들의 턱에 미혹의 재갈을 물리신다. 그러나 너희는 축일을 거룩히 지내는 밤처럼 노래를 부르리라. 주님의 산으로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하느님께 가려고 피리소리와 함께 나아가는 사람처럼 너희 마음이 기쁘리라.
또 주님께서는 격분과 집어삼키는 불길과 호우와 폭우와 우박덩이를 퍼부으시며 당신의 우렁찬 소리를 듣게 하시고 내리치시는 당신의 팔을 보게 하시리라. 주님께서 몽둥이로 치실 때 정녕 아시리아인들은 그분의 소리에 놀라 자지러지리라. 주님께서 그들 위로 내리치시는 형벌의 막대가 휘둘릴 때마다 손북과 수금이 울리고 그분께서는 손을 휘저으시면서 그들과 싸우시리라. 그들을 태울 소각장이 이미 마련되었다. 임금을 태우려고 준비되었으니 불구덩이는 깊고 넓으며 불도 장작도 넉넉하다. 주님의 숨결이 유황개울처럼 거기에서 타오르리라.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이집트와 맺는 동맹은 헛되다. 불행하여라. 도움을 청하러 이집트로 내려가는 자들, 군마에 의지하는 자들. 그들은 병거의 수가 많다고 그것을 믿고 기병대가 막강하다고 그것을 믿으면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바라보지도 않고 주님을 찾지도 않는다. 그러나 그분 역시 지혜로우시기에 재앙을 내리시고 당신의 말씀을 거두지 않으신다. 악을 저지르는 자들의 집안에 맞서 나쁜 짓 하는 자들을 돕는 자들에게 맞서 일어서시리라. 이집트인들은 인간일 뿐 하느님이 아니다. 그들의 군마는 고깃덩어리일 뿐 영이 아니다. 주님께서 손을 뻗치시면 돕는 자는 비틀거리고 도움을 받는 자는 쓰러져 모두 함께 망하리라. 시온은 구원받고 아시리아는 멸망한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자와 새끼사자가 먹이를 놓고 으르렁거릴 때 목자들의 무리가 몰려와 소리쳐도 놀라지 않고 소란을 피워도 아랑곳하지 않듯 만군의 주님이 시온산과 그 언덕에 내려와 싸워주리라. 둥지 위를 맴도는 새들처럼 만군의 주님이 예루살렘을 지켜주리라. 지키고 건져주며 감싸고 구원해주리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그토록 배신하였던 분께로 돌아오너라. 정녕 그날에는 너희가 저마다 자신을 위하여 제 손으로 마련해 죄를 지은 은우상과 금우상들을 내던질 것이다. 그러면 아시리아는 사람의 것이 아닌 칼에 맞아 쓰러지리라. 인간의 것이 아닌 칼이 그를 멸망시키리라. 그는 칼 앞에서 도망치고 그의 젊은이들은 강제노동을 하게 되리라. 그리고 그의 반석은 질겁하여 떠나가 버리고 그의 제후들은 놀라 깃발을 버리고 달아나리라. 시온에 불을 가지고 계시고 예루살렘에 화덕을 가지고 계신 주님의 말씀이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정의의 나라. 보라, 임금이 정의로 통치하고 제후들이 공정으로 다스리리라. 그들은 저마다 바람 앞에 피신처, 폭우 앞에 대피처 같으며 물기 없는 곳에 시냇물, 메마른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라. 그러면 보는 자들의 눈은 더 이상 들러붙지 않고 듣는 자들의 귀는 잘 듣게 되리라. 분별 없는 자들의 마음은 깨달음을 얻고 더듬거리는 자들의 혀는 분명하고 거침없이 말하리라. 어리석은 자를 더 이상 고귀한 이라 부르지 않고 간교한 자를 더 이상 존귀한 이라 말하지 않으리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고 마음으로 죄악을 지어내어 불경한 짓을 저지르며 주님을 거슬러 배신을 말하고 굶주린 이의 속을 빈 채로 버려두며 목마른 이에게 마실 것을 주지 않는다. 간교한 자의 수단은 사악하여 그는 술책을 꾸미고 가난한 이가 올바른 것을 주장하여도 거짓말로 빈곤한 이들을 파멸시킨다. 그러나 고귀한 이는 고귀한 것을 계획하고 고귀한 것을 위하여 일어선다. 태평스런 여인들. 걱정 없이 사는 아낙네들아, 일어나라. 내 소리를 들어라. 태평스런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태평스런 여인들아, 한 해가 조금 지나면 너희는 무서워 떨게 되리니 포도 수확은 망치고 곡식 추수 때는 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걱정 없이 사는 여인들아, 몸서리쳐라. 태평스런 여인들아, 무서워 떨어라. 옷을 벗고 알몸이 되어 허리에 자루 조각을 둘러라. 가슴을 쳐라. 아름다운 들판과 열매 풍성한 포도나무를 생각하며 찔레나무와 가시덤불이 올라오는 내 백성의 땅을 생각하며 기쁨이 넘치던 그 모든 집들과 흥겨워하던 도시를 생각하며 가슴을 쳐라. 정령 궁궐은 버려지고 붐비던 도성은 황량해지며 언덕과 망대는 영원히 짐승의 소굴이 되어 들나귀들의 기쁨이 되고 가축들의 풀밭이 되리라. 정의와 평화의 나라. 그러나 마침내 하늘에서 영이 우리 위에 쏟아져 내려 광야는 과수원이 되고 과수원은 숲으로 여겨지리라. 그리고 광야에 공정이 자리잡고 과수원에 정의가 머무르리라. 정의의 결과는 평화가 되고 정의의 성과는 영원히 평온과 신뢰가 되리라. 그러면 나의 백성은 평화로운 거처에 안전한 거주지와 걱정 없는 안식처에 살게 되리라. 그러나 숲은 모조리 쓰러지고 성읍은 남김없이 무너져 내리리라. 물길이 닿는 곳마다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놓아 기를 수 있으리니 너희는 행복하여라.